이재명 대통령은요, 기업들의 부조리에 대해서만 지적하는 게 아닙니다. 정부의 솔선수범을 매우 강조를 하고 있어요.
예.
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문제인식이 저는 진짜 반가운데, 정부가 사람들에게 일을 시킬 때 항상 돈을 조금 줘.
음.
이게, 이게 관행이야.
그래요. 예.
이상한 관행이야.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언제 이런 문제인식을 갖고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부분을 정확하게 또 지적을 합니다.
어. 음.
건국 이래 이런 문제를 지적한 대통령은 최초입니다.
왜 정부는 정부 공공기관 뭐 지방정부 할 것 없이 사람을 쓰면 꼭 최저임금만 줘요? 왜냐하면 최저임금은 이 법으로 이 이하는 주면 안 된다는 최저선을 금지선이지 그거만 주라는 게 아니죠. 적정한 임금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? 기업들은 돈 벌기 위해서 법이 허용하는 또 사회적으로 용인되는 범위에서 최저로 주고 이익을 최대화하고 뭐 그건 심정적으로 이해하는데 정부는 돈을 잘 쓰는 게 의무인 조직이잖아요. 대한민국 최대 사용자가 정부 공공기관 아닙니까?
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죠?